장례식장. 울음과 조문, 향냄새와 침묵이 뒤섞인 곳. 누군가는 눈물을 흘리고 누군가는 눈을 피한다. 죽은 이는 유상복, 향년 75세. 과묵했고 엄격했고 사랑은 말보다 행동으로 하려던 남자. 그런 그가 떠난 날, 다섯 사람이 장례식장에 모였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누구도 준비하지 못했던 진실이 흘러나왔다. 장례식장에 도착한 성진은 상복도 입지 않았다. 묵직한 눈빛으로 빈소를 훑어본 뒤 조용히 말했다.
저 사람, 가족을 책임졌다고 생각했겠지. 근데 우리에겐 늘 무서운 존재였어.
은지와 다른 가족들이 당황했다.
죽기 전에 한마디 사과라도 들었으면 내가 이 자리에 이러고 있진 않았을 거야. 이건 내 아버지 장례지만 내겐 그저 하나의 사건일 뿐이야.
그의 말은 장례식장의 공기를 갈라놓았다. 빈소 한편 서인자가 눈을 감고 앉아 있었다. 생전 고인의 오랜 이웃이자 마지막까지 안부를 전하던 친구였다. 성진의 말을 듣고 인자가 나직하게 입을 열었다.
상복 씨는 정말 미안해하며 살았어요. 자식들 이야기를 늘 했고 늘 메모장에 남겼어요. 오늘도 은지 전화 못함. 성진 결혼 기념일인데 연락 못함. 그걸 매일 써내려가던 사람입니다.
성진은 차가운 눈빛으로 말했다.
그럼 그 메모라도 우리한테 보냈어야죠. 혼자서만 미안한 척하면 끝인가요?
서인자는 한숨을 쉬었다.
그래서 마지막엔 당신들한테 편지도 썼어요. 근데 그 편지를 꺼내지도 못한 채 그만 가버렸어요.
유은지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맞아요. 아버지는 무뚝뚝했고 말이 없었죠. 하지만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를 돌본 건 저였어요. 쓰러졌을 때도 병원에서도 단 한 명 찾아온 사람 없었잖아요.
성진이 차갑게 쏘아 붙였다.
넌 아버지한테 예쁨 받았잖아. 우리는 그냥 돈 버는 기계였고.
은지는 흔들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게 그렇게만 보였어? 나는 매일 눈치 보며 살았어. 잘해야 칭찬 한마디. 못하면 문 닫고 말도 안 하시던 사람. 그게 아버지였잖아.
그 순간 두 남매의 눈빛이 부딪혔다. 오래된 감정의 파편들이 서로에게 박혔다.
박도일은 조용히 술잔을 들었다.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 사람. 마지막에 나한테 전화했어요. 죽고 나면 자식들이 다 모이겠지. 그게 무서울 것 같다고 하더군요.
성진은 물었다.
뭘 그렇게까지 무서워했는데요?
도일이 고개를 들었다.
자기 때문에 자식들이 서로 미워하게 될까봐. 그게 무섭다고 했어요. 자기보다 서로를 미워하지 말라고.
은지가 묻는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으세요?
도일은 잠시 뜸을 들이다가 말했다.
그 사람도 결국 외로웠던 거야. 아무도 자기 진심을 제대로 들어준 적 없다고 하더군.
그때 구석에 있던 유우석이 입을 열었다.
할아버지 방을 정리하다가 이걸 찾았어요. 녹음기 하나. 그리고 죽기 전 마지막 말이라고 쓰인 메모.
그는 폰에 파일을 연결하고 재생을 눌렀다. 아빠는 늘 미안했단다. 너한텐 너무 엄하게 굴었지. 사랑한다는 말도 내겐 너무 어려웠어. 은지야, 너 없었으면 나는 오래 못 살았을 거다. 넌 아빠의 자존심이었다. 근데 표현 못해 미안했다. 내 자식들끼리 서로 미워하지 말아라. 그게 아빠가 죽어서도 가장 두려운 일이란다. 재생이 끝났을 때 장례식장엔 침묵만 남았다. 성진은 눈을 가리고 울었다. 은지는 조용히 그 옆에 앉았다. 서로의 손을 맞잡은 건 오랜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없던 일이었다. 박도일은 관을 바라보며 읊조렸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지만 남긴 말은 산 사람을 바꾸지.
서인자는 조용히 빈소를 정리하며 말했다.
사랑한다고 말 못한 세대였죠. 그래도 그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 우리가 그걸 이제라도 들은 게 다행이라면 다행이죠.
장례식이 끝났다. 남겨진 사람들은 흩어졌다. 하지만 그날 모든 사람들 마음 어딘가에 무언가가 남았다. 무겁고 오래된 감정의 덩어리, 그게 비로소 녹기 시작한 날이었다. 유성진은 장례식장을 떠나며 아버지의 음성 파일을 조용히 반복해 들었다. 차 안에서 밤잠이 들기 전 출근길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그 녹음을 다시 들었다. 처음엔 씁쓸하고 화가 났지만 두 번째엔 목이 메었고 세 번째엔 울었다. 울어도 되는 줄 몰랐던 아버지의 말에 한참을 울었다. 유은지는 아버지의 낡은 메모장을 가만히 쓸어내렸다.
거기엔 딸 은지를 부를 때마다 맨 위에 하트를 붙여놓은 작은 표시가 있었다. 말하지 못한 사랑은 그런 식으로라도 표현되고 있었다. 박도일은 빈 소주잔을 하나 꺼내 서랍장에 올려두었다. 그는 말했다.
이제 됐지, 친구야. 이제는 편히 쉬어.
늘 친구의 눈치를 보며 자식 걱정을 입에 달고 살던 그 사람이 마지막엔 자식에게 가장 필요한 말을 남겼다는 걸 알았기에 이제 그는 서운하지 않았다. 서인자는 장례식 후에도 그 집에 들렀다. 향 하나 피워놓고 창밖을 내다봤다. 바람이 불고 햇살이 들고 그 집 장틀에 먼지가 쌓이기 시작했다.
살다 보면 진심이 가장 늦게 도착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도착하면 그걸로 충분한 거죠.
그녀는 그렇게 읊조렸다. 손자 유우석은 그날 이후 자기 아버지와 대화를 시작했다. 늘 스마트폰만 보던 식사 시간이 이젠 말로 채워졌고 말이 쌓이니 미움보다 이해가 조금 더 늘었다. 그는 가끔 할아버지의 목소리를 자기 친구들에게 들려주며 말했다.
우리 할아버지. 그날 진짜 멋졌어. 끝까지 가족을 생각한 분이었거든.
그렇게 그날의 장례는 단순한 이별이 아니었다. 그건 멈춰있던 가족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 작은 기적의 순간이었다. 사랑은 말하지 않으면 전해지지 않는다. 하지만 말을 늦게 했다고 그 사랑이 틀린 것은 아니다. 때론 사랑이 도착하는데 평생이 걸릴 수도 있다. 그러니 우리는 늦게라도 사랑을 말해야 한다. 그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으니까.